착한 담배는 없다. 전자담배에 대한 세 가지 오해. 중학생이 된 나의 일상은 학교, 학원, 집으로 무한 반복됩니다. 이렇게 힘들 땐 친구의 담배 유혹에 흔들립니다.
한번 피워볼래? 전자담배는 괜찮아. 전자담배는 담배가 아니야.
아이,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로워.
전자담배는 금연에도 도움이 되거든.
전자담배는 정말 괜찮은 걸까? 전자담배에 대한 첫 번째 오해. 전자담배는 담배가 아니다? 전자담배는 담배가 아닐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자담배란 니코틴이 포함된 용액 또는 고형물을 전자장치를 이용하여 호흡기를 통해 체내에 흡입함으로써 흡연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든 담배입니다. 전자담배의 담배갑에는 기존 궐련담배와 같이 담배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그림과 문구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또 공중이용시설 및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한 금연구역에서 전자담배를 흡연할 경우 일반 담배와 같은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전자담배는 담배사업법에 따라 담배 종류로 분류되고 있으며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전자담배 기기장치류는 청소년 유해물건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전자담배는 담배가 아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정답은 X입니다. 전자담배도 담배입니다. 전자담배에 대한 두 번째 오해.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롭다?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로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일리노이주 십팔 세 청년 아담은 망고향 액상형 전자담배를 일 년 동안 흡연했습니다. 전자담배에는 일반 담배보다 더 많은 양의 타르와 니코틴, 그 외에 일 급 발암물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숨쉬기가 힘들어 병원을 찾은 십팔 세 아담은 자신의 폐가 칠십 세 노인의 폐처럼 망가졌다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액상형 전자담배 관련 폐 손상 사례를 살펴보면 미국은 발생 사례 이천팔백칠 건, 사망 예순여덟 건으로 보고되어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의심 사례 한 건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전자담배의 또 다른 위험성은 흡연 중 폭발하여 심각한 부상을 입거나 파편의 경동맥 등이 파열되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전자담배에 대한 두 번째 오해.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롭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정답은 X입니다. 전자담배도 일반 담배만큼 해롭습니다. 전자담배에 대한 세 번째 오해. 전자담배는 금연에 도움이 된다? 전자담배는 금연에 도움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자담배는 일 회 흡연 시 정해진 니코틴 흡연량이 없기 때문에 니코틴 중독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금연 치료제로 안정성 또는 효과성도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전자담배는 금연에 도움이 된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정답은 X입니다. 전자담배는 금연 치료제가 아닙니다.
전자담배도 담배다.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만큼 해롭다.
전자담배는 금연치료제가 아니다.
역시 전자담배도 괜찮은 게 아니었어. 우리는 노담, 전자담배도 거절합니다.